선생님 지금 혹시 어떤 거 하고 계신 거예요?
아, 네, 지금 상담 중이었습니다.
지금 어떤 내용에 대해서 혹시 상담하고 있는지 물어봐도 될까요?
네, 어, 일단 사 주차 학습 진도 관리표가 오늘 작성하는 날이어서 학생이 작성해 온 거 바탕으로 부족한 과목들은 조금 더 내용을 보충하고 있고 잘한 과목들은 확인하고 있었습니다.
아, 보통 학습 상담할 때 하루에 한 번 하나요? 하루에 한 번?
네, 상담은 매일매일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어, 그러면 보통 어떤 내용을 많이 상담하나요?
오늘처럼 한 주의 초인 경우에는 일주일 학습 계획을 확인하고 점검하는 시간을 갖고요. 어, 뭐 중간중간은 생활에 대한 상담을 할 때도 있고, 아니면 공부에 대한 상담을 할 때도 있고, 그다음에 공부를 잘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내용으로 <laughs> 상담할 때도 있습니다.
수현 친구 혹시 선생님이 이렇게 학습 상담 해주는 거 도움이 많이 돼요?
아, 많이 돼요.
어, 구체적으로 혹시 어떻게 도움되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어, 느려진 진도 다시 확인할 수 있고 좀 빠른 것도 조정해서 다 같이 맞출 수 있어요.
오, 그거 말고도 이제 선생님이 혹시 안 풀리거나 그럴 때 어떻게 좀 도움이 되주나요?
질문 같은 거 많이 물어보라는 조언 같은 것도 많이 해주세요.
어, 그래요? 어, 선생님이 굉장히 잘해주나 봐요.
저 사실 상담 시간만 기다려요.
어, 진짜요?
<laughs> 네.
오늘은 지금 어떤 내용에 대해서 상담하고 있었어요?
어, 오늘 아까 선생님이 과목 밸런스 말씀하셨는데 국어 공부보다 제가 수학을 너무 많이 해서 그거 보완하자고 말씀해 주셨어요.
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상담해 주는 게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?
네, 왜냐면 제가 사실 수학만 부족해서 하루 종일 수학만 하는 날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국어, 영어도 중요하다 하면서 <laughs> 적당히 이렇게 조절해가면서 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셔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어, 선생님 굉장히 잘해주시나 봐요.
네.
상담을 하면서 그냥 힘들었던 거 그런 거 말하면 다 들어주시고 같이 고민해 주시니까 어, 혼자서 막 고민하고 해결 방법을 찾을 때보다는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어, 뭔가 방향성도 제시해 주시니까 아, 지금 제가 공부를 어떻게 하고 있구나도 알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